커튼인데요. 커튼에 속지하고 보통 이불 같은 데나 베개 같은 데 보면은 제가 그 외피 이불 같은 데도 되는데요. 이불 겉피만 파는 데 있잖아요. 그러면서 그거를 베개 같은 데도 안에 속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겉에를 파는 데가 있어요. 겉에 이제 이렇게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베개 커버만 딱 사가지고 하거나 이불 커버만 사갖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커튼인데 안에 속지, 안에 속 내용과 그 다음에 겉에를 분리해서, 겉에는 얇게 들어가도 상관없잖아요. 그래서 이걸 커튼 커버? 네, 그 정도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교체하는 안인데요. 이거 괜찮지 않아요? 그래서 똑딱이 방식이거나 지퍼 방식이거나 결합만 시킬 수 있으면 좋은데요. 그래서 아예 그냥 세탁 서비스로 오래되면 버리지 않고 속은 그냥 놔둔 채 겉에 똑딱이 방식으로 딱 이렇게 입혀가지고 사이즈만 있으면 되는데, 사이즈가 규격화된 게 있으면 참 좋은데, 규격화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판매를, 보통 창문 같은 건 다 규격화돼 있어서 뭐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네네. 그 다음에 제가 베개 같은 게 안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베개 안에 속솜이 노랗게 물들잖아요. 오랫동안 하면 물들지 않게 그래서 커버 처리를 하면 어떨까요? 비닐이 됐든 뭐 비닐 아니더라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베개 베개 커버 말고 그 안에다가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그 안에다가도 뭐 이렇게 에어 쿠션 하나 둘 이렇게 한 겹 두 겹 세 개를 해서 에어를 집어넣어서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베개, 이렇게 말씀. 베개에다가 사랑한다 이렇게 뭐 어떻게 뭐 이렇게 뭐 그 행복하 잘자 이런 식으로 언어를 이렇게 좀 약간 행복하게 해주는 단어들을 집어넣어 주거나 그 스타가 해주면 더 좋겠죠. 그러면 그렇게 해서 하거나 모닝콜 여기서 이렇게 좀 더 비싼 거는 모닝콜까지 가능한 이런 것도 괜찮. 시간에 시각까지도 있어야 되겠죠. 그런 베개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인형 같은 곳에 또 그 사랑해 행복해 이런 거 하는 거 같고, 인형에다가 영어 단어는 필요한 것은 단자도 괜찮겠죠. 일본어나 이렇게 이런 것은. 그래서 영어 단어를 갖다가 이렇게 하거나 사랑해 행복해 이런 단어를 하루에 뭐 10가지 얘기를 하면 그 인형을 안을 때마다 그런다면 또 재밌지 않겠어요? 네. 일반 이런 시계 같은 데다가도 영어 단어를 시간별로 별로해서 영어 단어를 말해주거나 문장을 말해주거나 스타의 목소리를 해도 되겠죠. 또는 이것을 하시면 저기 또 여기서 그 스마트폰 연동해서 이렇게 그 녹음 같은 거, 노래 같은 거 다운로드 업로드 가능하고요. 저장 장치가 있어야 될 텐데요.
그에 따라서 이런 손목시계도 되고요. 데스크탑이나 이런 스마트폰에도 앱 방식으로도 출시했어요. 스타의 목소리를 해가지고 모닝콜이라든지 약속 일정을 얘기를 해준다든지 그것도 제 기술입니다. 또는 영어 단어를 여기서 이렇게 시간대로 영어 단어를 얘기해, 영어 문장을 얘기해 준다든지, 사랑해, 행복해, 뭐 이렇게, 그 다음에 넌 최고야, 뭐 등등등등 기분 좋거나, 그리고 언어도 많이 들으면 이렇게 행복하거든요. 네, 그렇게 하시면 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것도 제 기술이에요. 그리고 이제 시간을 지금 12시간으로 나와 있잖아요. 보통 하루는 24시간인데 47시간, 48시간으로 만들 수도 있고 58시간으로 만들어 놓을 수도 있고 그래요. 현재 시간과 틀린 이런 시계를 만드시면 저기 또는 그런 달력이나 그런 시계를 만들 수 있는데 <coughs> 현재 달력도 12개월로 되어 있는데 60개월로 만들어 놓을 수도 있고 <coughs> 5개월로 만들어 놓을 수도 있고 30일 기준으로 안 바뀌지만 40일로 만들면 어떻고 100일로 만들면 어떻습니까? 네, 그런 형태를 소프트웨어상으로 프로그램상으로도 만드시면 제 기술이에요. 이런 시계나 달력으로 그런 걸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이것이 그 다음에 색깔이 수시로 이게 원하는 색깔로 이렇게 그러니까 자동으로 원하는 색깔만 이게 시간별로 해가지고 색깔이 이렇게 바뀌는 거야. 좀 조잡스럽게 만들면 조잡스럽게, 고급스럽게 하면 고급스럽게 색깔이 틀리게 만들어서 재밌는 이런 변화를 줄 수 있거든요. 이런 시계 만드시면 제 기술. 손목시계도 그럴 수 있어요. 손목시계나 이런 시계도 색깔이 시간별로 틀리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스마트폰에는 할 수 없을까요? 네, 스마트폰이나 데스크탑에도 디스플레이 장치에서 시간마다, 한 시간마다 몇 시간마다 원하는 색깔이 나오거나 이렇게 해서 뭐 원하지 않는 색깔이, 원하지 않는 뭐 이렇게 다양한 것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서 이렇게 되게 재밌고 흥미로울 텐데요. 이것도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뭐 한 5시간 간격으로 해도 되고 1시간 자기의 시간을 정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것도 제 기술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스마트폰을 통해서 시계 같은데 녹음을 뭐 자기 목소리도 되고 타인의 목소리도 되고 이렇게 녹음을 해서 영어 단어 한다든지 이런 것도 가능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엽서인데 엽서나 편지 봉투 이런 건데요. 편지를 보내, 그간에 내 편지를 붙일 수도 있고 엽서 같은 걸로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손상이 되지 않게, 그래서 약간 녹음 장치를 둬가지고 그래서 사랑해 행복해 이렇게 음성까지 같이 할 수 있는 이런 음성까지 같이 넣어가지고 손상이 되지 않게 딱 견고하게 이렇게 우편 배달하더라도 그렇게만 하면 될 텐데, 이런 편지지나 봉투 이런 또는 뭐 어떤 이런 그 서류 봉투 이런 것들도 가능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엽서 같은 것도 가능하고요. <clears throat> 이거 하시면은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편지지도 되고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예, 남의 기술을 이렇게 무단으로 사용하셔서 파시키지 맙시다. 판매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